샬롬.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저 여러분들이 닮아가야 할 성품이죠. 어, 우리 함께 어, 백구십구 장 찬송을 조용히 기도하는 가운데 함께 부르기를 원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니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귀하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와닿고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의 큐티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구 절로 어, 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차근차근 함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꼭 여러분 세 번 정도는 이 본문의 말씀을 꼭 묵상하시면서 어, 이 말씀에서 나에게 주는 그런 교훈과 또 원하신 그 뜻이 어디 있는가라고 항상 자문을 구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말씀을 대할 수 있도록 어, 평상시에 늘 훈련이 참 중요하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요, 어, 오늘 우리가 읽어야 할 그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시편 백칠 편, 이사야서 사십칠 장, 요한계시록 십칠 장, 그리고, 어, 이 드라마 성경을 통해서 꼭, 어, 묵상하도록 여러분들이, 예, 그렇게 하루 일과 중 하나님 말씀을 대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봉독합니다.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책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죽을 기한이 가까웠으니 여호수아를 불러 함께 회막으로 나오라. 내가 그에게 명령을 내리리라. 모세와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회막에 서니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에서 장막에 나타나시고 구름 기둥은 장막 문 위에 머물러 있더라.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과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라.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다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아멘. 예. 어, 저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어, 묵상하는 가운데 어제 요한복음 백 개째를 강의하는 그 시간에 나눴던 숨으시는 주님의 마음, 예, 그런 제목을 가지고 어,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예수님께서 숨으셨다는 겁니다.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십팔 절에 보니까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숨긴다는 것은 좋은 표현이 아니고 은혜롭지 못하다는 그런 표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이 숨기시는 예수님, 숨기시는 하나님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참 통탄하지 않을 수 없는 참 가슴 아픈 내용을 또 이 새벽에도 대하게 됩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매 칠 년, 곧 그러니까 안식년 초막절에 율법을 낭독해서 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듣게 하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목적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잘 경외토록 이 말씀을 이 초막절에 선포하는 의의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로 인하여서 나는 이제 도무지 내 얼굴을 너희들에게 보일 수가 없다. 그만 숨기고 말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경우를 만난다 할지라도, 어떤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결단코 하나님을 저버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린다 해도 절대 하나님과의 이 언약을 어겨서는 안 된다. 바로 이 두 가지 사실이, 이 두 가지 사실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것, 안 지키는 것, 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것, 예, 이거예요. 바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 지금 숨으시는 원인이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본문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오늘 이 모세와 그 후계자 여호수아를 회막에 부르셨어요. 부르시고는 구름 기둥 가운데에 나타나셔서 모세, 너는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웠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여호수아를 통해서는 백성들이 땅에 들어가 살 때 하나님과의 맺은 이 언약을 깨뜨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가슴 아픈 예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얼굴을 숨기겠고 그 얼굴을 숨길 결과 저주와 재앙을 당하고 내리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이 귀한 본문을 통해서 얻는 교훈이 있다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숨기신 하나님 얼굴이 다시 드러내도록 우리는 그렇게 협력하고 힘을 모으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어제 주일날 강력하게 말씀드렸던 거예요. 뭘 보시겠습니까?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 주님이 숨으셨다가도 숨기셨다가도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드러내시는, 그리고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를 인정하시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도록 우리가 이 믿음 생활을 이 마지막 때 잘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신다고 한다면 내 인생에 그늘이 와요. 그리고 어두워져요. 그리고 음란하고 음습하고, 여러분 말할 수 없는 그런 악한 것들이 역사를 하게 됩니다. 우리들이 얼굴 표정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똑같은 얼굴인데요. 예, 어떨 때는 얼굴이 환해요. 또 어떨 때는 얼굴이 어두워요. 그것은 마음이 지금 뭔가 암울해 있고 뭔가 눌려 있고 뭔가 쫓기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얼굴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떨 때는, 어떨 때는 얼굴이 환해요. 내가 은혜스럽고 기분이 좋고, 예, 여러 가지 예, 새로운 에너지들이 확 북받쳐오르 즐거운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 그렇게 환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음을 봅니다. 광명이 오고요. 또 그로 인해서 건강한 은혜로운 삶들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주일날 그렇게 선포했죠. 요한복음 십이 장 여기 예 사십육 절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함이로라. 아멘. 바로 이 점입니다. 예수님은 빛 그 자체이십니다. 그러므로 빛 되신 예수님을 믿는 것은 내 인생의 어둠과 또 음행과 악행이 사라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쪼록 하나님께서는 결코 얼굴을 숨겨서는 안 돼요. 숨기시지 않도록 우리가 어, 나타내시고 보이시도록 우리가 적극적으로 힘을 합하여서 우리 주님의 마음을 돌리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지켜봐 주시고 주님이 바로 봐 주시고 무엇보다도 어떻게 해요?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안위하셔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드시 그래야 우리가 주님의 시선으로 이 주어진 인생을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여기 일 뿐이에요. 무슨 일이라고요? 숨기셨던 하나님이, 숨으셨던 하나님이 나타내 보이시면서 우리를 보시는 거예요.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딜 가든 뭐 하는 하나님 나를 지금 보고 계신다. 하나님 지금 나를 인도하고 계신다. 이 사실을 결단코 우리는 외면하거나 잃어버리면 안 되겠죠. 그러려면 늘 하나님 언약을, 말씀을 잘 지켜 행해야 됩니다. 항상 우리는 우리 주님을 향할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말씀을 잘 묵상하고요. 말씀을 잘 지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큐티 이 예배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이 설교하는 것으로만 말씀을 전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오늘 본문의 메시지가 여러분들한테 자꾸 음미가 돼야 되고 되새김이 돼야 되고 지금 이 주어진 이 사건이나 이 내용의 이 말씀이 나하고는 무슨 연관과 나하고는 무슨 관련이 있는가, 거기서 그 원인을 찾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이 아, 이런 일들을 나에게 지금 오늘 필요로 하시는구나 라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순종하는 말을 뭐 바쁜 가운데도 힘든 가운데도 그 일을 이행해 드리는 겁니다. 반드시 그래야 우리 주님의 그 시선, 내가 주목받고 있다, 주님이 나를 보고 있다. 왜 그 어린아이들 엄마 아빠가 지켜보면 막 재롱을 부리잖아요.
예. 그 아이들이 재롱 부리는 걸 또 바라보면 또 얼마나 또 어, 마음이 흡족합니까? 아, 그러하듯 우리 주님이 우리를 늘 보고 계시는 거죠. 뭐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잘하나 못하나 뭐 이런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를 지키시고 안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악한 것들로부터 세상 제약들로부터 우리를 막아주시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늘 굽어 살펴 보신다. 그래야 우리가 이 주어진 인생을 승리할 수 있다. 모세는 그렇게 하나님을 우러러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세를 따르게 된 거예요. 그거 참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우러러 본다고 한다면 우리 가정의 자녀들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은 우리를 따르게 돼 있어요. 여호수아가 그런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던 것이에요. 백성들이 모세를 따랐고 여호수아는 그렇게 자신을 따르는 백성들을 젖과 꿀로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했다는 이 사실은 늘 시선의 법칙, 바라봄의 법칙, 주님만을 바라봤다. 그래서 주님과의 서로 대면할 때 말할 수 없는 감동의 은혜가 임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었고 그것이 이 세상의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이었다. 바로 이거죠. 여러분, 우리가 잘해서도 못해서도 아니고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마음을 향하여 우리가 바로 서 있느냐. 여기에 따른 그 결과들이 성공이냐 실패냐 승리냐 라고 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 한 교회 직분자, 사명자, 은사자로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서는 그런 나를 지키시고 안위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야 한다 라고 그렇게 믿고 따라 나간다 한다면, 그런 내가 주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 가정의 자녀와 또 후손들과 서로 섬기는 교우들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연합하고 화합하는 공동체가 되어서 승리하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결코 주님이 숨으시, 숨으시지 아니하시고 지켜볼 수 있도록, 예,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는 복된 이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간곡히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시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